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아입니다. 자, 오늘은요 Escape School Please라는, 네, 뭐 학교에서 탈출을 하는 것 같은데, 이 뭐지, 생긴 건 되게 라장 같은데 성격은 되게 봄수 같은데?
뭐 뭐?
<laughs>
뭐시기?
어?
뭐시갱이?
생긴 건 라장 같지만 성격은 봄수 같고 뒤에서 울고 있는 눈치 보고 있는 건 라디유 같은데?
뭐야?
<laughs> 아, 네,
빵꾸나 먹어라 라디유.
너무하네.
아무튼 파쿠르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. 너 좀
많이 하듯이.
아, 씨.
봐. 점심값을, 아, 야, 이거 전형적인 학교에 있는 그냥 쓰레기네.
못됐다. 돈 뺏어.
수업, 어, 방과 후에 준대. 아, 그래서 이제 걸리지 않게 튀는 거구나. 어이, 얘 왜 죽었냐?
아.
봄수야?
어이.
아, 바쁠까 말 걸지 마봐.
뭐 하는데, 뭐 하는데?
미안해.
어, 미안해.
어이.
<laughs>
<laughs> 어이.
와이.
<laughs> 좋은 거 가지고 있냐?
어.
뭔데?
어?
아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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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 뭔데? 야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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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잠깐만, 잠깐만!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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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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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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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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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거 어디서 샀냐? 쟤?
뭐야 저거? 아!
야, 저거 백 로벅스짜린데?
알았어.
나보다 앞서가지 마.
아, 야, 야.
아!
나보다 앞서가지 마. 앞서가지 마, 이 녀석아.
네, 아무튼, 그런, 네. 어, 야, 근데 이거 어떻게 샀냐? 너 돈도 없으면서?
뭐야?
아, 뭐야, 얘, 꼬, 아, 걸렸다.
아니,
이봐, 꼬맹아, 어디 가고 있는 거야? 야, 이거 돈 뜯기기 싫으면 일단 튀어. 이야기는 나중에 이어서 하자.
나보다 앞으로 가지 말라 그랬지.
아, 잠깐만! <laughs> 아, 다시 가야 되잖아. 어, 뭐야, 반대네.
너 우리 뭐 하는 건데?
우리는 이제 방금 그 생긴 건 라장 같지만 성격은 봄수 같은 친구를 피해서 삥을 안 뜯기기 위해서 도, 방과 후에 먼저 도망을 가는 거야.
아, 내가 총으로 쏴줄게.
잡아줘?
안 잡아지나?
어.
잠깐만 쏴볼게. 여기 앞에 있다. 아, 아, 안 된다.
얘는 총이 안 통해.
안 돼, 안 돼?
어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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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이제 오냐? 야, 디유야!
엉!
야, 게임 시작한 지 초반이다, 초반! 너 왜 벌써 사라지냐?
아, 그게 지금 나 컴퓨터 상태 이상해가지고 캡처 모드로 하고 있거든. 살짝 밀려.
<laughs> 디유야, 게임이 밀린다고 해서 로벅스를 막 그렇게 쓰면 안 돼.
야.
아니야, 로벅스 쓰지 않았어. 정말이야. 아마도 조금은.
양심에 손을 얹이고? <laughs> 아니, 뭐, 아니 왜 파쿠르 할 때마다 현질을 하는 거야? <laughs>
야, 이렇게 해야지 따라갈 수 있는걸.
아!
어차피 와봤, 어차피 와봤자 계속 봄수한테 총알 맞을 텐데.
디오 빨리 와. 디오는 괜찮아. 어차피 한, 오늘은 한 명만 죽일 거야.
<laughs>
아니 디유한테도 칭찬해보라 해. 쟤도 칭찬할 거 없을걸?
야, 디유야, 그래, 봄수 칭찬 한번 해봐.
맞아. 아, 봄수 생각보다 뭔가 많이 사람 챙겨주고 완전 착하고 그리고 음악도 완전 잘 알고.
눈도 있지, 그치? 눈 있지, 범수 눈 있.
에, 두, 둘 다 죽여야겠다 이거.
안돼!
<laughs> 으아!
열심히 노력했는데.
으아!
아무튼 봄수는 생각보다 섬세하네. 진짜야.
오케이, 디오 통과.
마음에 안 든대. 어, 마음에 들었네요?
섬세하게 뭐가 섬세해?
어.
뭐가 섬세해 저게?
신난다.
야 라디오 저거 거짓말쟁이다.
디오 통과 가자, 디오야.
봄수 섬세해.
<laughs> 야, 디유야, 디, 디유야, 너는 통과를 시켜주잖아.
어, 뭐, 뭐야, 왜 못 와? 디오 통과라니까?
아니야. 알겠어, 알겠어. 당연히 해야지, 당연히 해야지. 봐봐, 봐봐.
아!
에?
쏜 거야?
아니야. 아니, 아니 그냥 내가 죽었어.
아, 아니 그냥 죽었는데 혼자서? 야, 버리자, 얘 안 되겠다.
아, 잠깐만. 왜, 왜, 왜 재밌어 보이지?
나
뭐라?
재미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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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없어.
진짜 진짜 별로 재미없어. 정말이야.
<laughs>
<laughs>
뭐라?
아, 왜 총알이 따블이냐고!
아니 더블이야!
<laughs> 역시 돈이 최고야.
아!
어, 재밌어 보인다.
아!
역시 돈이 최고야.
아!
<laughs>
야, 살아나자마자 죽어, 살아나자마자
나, 나,
재밌다 이거.
내 방패가 되라!
이거 재밌지, 재밌지, 이거
<laughs> 어, 재미
아!
재밌지.
재밌다 재밌다.
돈은 이런 데 써야 되는 거야, 얘들아.
<laughs>
야, 저 라디오 나가는 것 봐. 라디오 치고 나가잖아.
야, 야,
야, 뒤에 앞에 있는데 우리?
야, 잠깐만.
야, 야, 나, 나 잘해.
잠깐만.
와,
잠깐만, 저 녀석 언제 저렇게 도망갔어?
아니 뭐야, 디유.
아, 너희들이 라장님 잡을 때 내가 앞으로 가고 있었다.
뭐야 이거? 어, 징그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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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장 보는 것 같아.
봄수 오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 돼.
뭐지? 디유 저기 있다.
디유야, 디유 저기 땅.
나 없어, 나 없어, 나 없어, 나 없어. 됐어, 완벽해.
시작.
아야, 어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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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<laughs> 시작.
아, 가자. 자, 여기서. 아, 어, 어? 잠깐만.
시작.
어.
시작. <laughs> 잡았다.
잡았다. 디유 잡았다. 디유 잡았다.
따.
디유 잡았다.
<laughs> 체크 포인트. 아!
아야!
나 왜 죽었지?
코아야, 너도 막고 있는데?
너 어라? 이상하다?
어라?
어, 어라?
어?
잠깐만. <laughs> 내 녀석, 내 녀석, 우리의 동맹을.
<laughs> 이 자식 나와라, 이 자식아.
<laughs> 헛, 찹!
에이.
헛, 헛, 찹!
<laughs>
아!
아, 이 자식이 나 먼저 타면 내가 못 듣겠다. <laughs> 너도 일로 와.
<laughs>
나 먼저 타면 넌 어떻겠다.
오는 동안 나를 피할 수 있을까?
아, 야, 이 새끼 여기서 뒤를 돌아보다니.
자.
이
<laughs>
아니, 라장님 잡혔어.
타이밍에 뒤를 돌아보다니.
믿을 녀석 한 명 없구만.
코아야, 가야지.
나 새로운 사실을 깨달았어, 얘들아.
뭘?
뭐지?
봄수 그 녀석이 안 보여.
뭐라?
<laughs>
어디 이상한 구간에서.
저 어디 갔어?
아, 뭐야? 나 여기 왜 자꾸 죽지?
왜 죽을까?
어! <laughs>
<laughs> 왜,
너 어디서 쏘냐?
왜 죽을까?
너 어디서 쏘고 있어? 내 성 정체를 밝혀라!
왜, 죽, 왜 죽을까, 코아야?
안 돼!
<laughs> 야, 저 자리는 저 자리 뭐야?
<laughs> 왜, 왜 죽을까?
<laughs> 후자. 라장님, 라장님 이런 기분이셨나요?
어, 잘 피한다.
그렇다.
<laughs> 까꿍, 코아 까꿍 안녕.
너도 당해봐라. <laughs>
어, 나 들어가 버, 까꿍.
<laughs>
<laughs> 들어가 버리기.
야, 이게 뭐야? <laughs> 아유, 나, 나, 나 봄수님, 봄수님.
어, 까꿍. 예.
예, 제가 또 봄수님의 충실한 노예로서 지금까지 계속 얼마나 이제 봄수님을 <laughs> 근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셨어요 여기?
그치, 그치.
<laughs> 어떻게 들어가셨어요? <laughs>
<laughs>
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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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
라장도 보여줘야겠다.
<laughs> 라장도 하자, 라장도 하자.
어, 어.
<laughs>
어디 봄수 없잖아 여기. 어라?
<laughs>
야, 잘 피한다 쟤.
어라? 나 안 밟았는데?
라장!
어?
까꿍.
<laughs> 아, 내가, 내가 잘못 봤나? 잘못 봤나? 잘못 봤나? 잘못 봤나? 무급.
까꾸. 라장 반가워.
아! 야, 이씨.
까꾸.
야.
아, 왜 코아가 먼저 갔어.
야.
아, 언제 갔어 얘. 아, 안 즐기네. 어, 잠깐만. 너 설마? 더 유리한 자리를 찾기 위해서?
과연 누가 승자가 될까?
아, 이 자식. 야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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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
이 자식들.
아, 너 멀리서 가야 돼, 라장. 이거 어떡하지?
거기 뭘 가야 된다고?
<laughs> 이 자식들, 이 자식들, 딱 대라.
어디서부터?
야, 여기 내려가, 여기 내려가 봐.
야, 이거 어떻게 야!
아! 나갈 수 없어, 여기서. 여기서 나갈 수 없어! 자, 저기까지만 가면 체크포인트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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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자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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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가자, 가자, 가자. 바로 죽었어.
오! 이 녀석 잘 피하는구만.
이 자식 일로 와! 이 자식 일로 와! 이 자식 일로 와! 아!
먼저 가야겠다.
최단, 최단 기, 최단 구간, 최단 구간. 최단 구간, 최단 구간.
안돼, 떨어져 어떡해. 아!
무빙을 하면 안 된다고 여기서.
라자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같이 가는 거야, 라자.
야, 봄수야, 내가 앞에서 몸빵 할게.
어.
뒤에서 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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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는 거야.
먼저 할게, 먼저 할게, 먼저 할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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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
아, 나 쏴봐라. 거기서. 야, 야, 뒤에서 총알이 날라온다.
나 어디?
야, 뒤에서 총알이 왜 날라와? 뒤에서 총알이 왜 날라와? 미친놈아. 빨리 간다. 내가 먼저 간다. 내가 먼저 간다. 와, 총알 계속 날라온다.
자! 어예 어예 어예
아, 왜 안 죽어? 아, 왜 안 죽어, 라자.
어, 어.
아, 아, 너무 빨라서 안 죽어, 라장이.
아 잠깐만, 아 세이브 밟았어. 아 세이브 밟았어 얘.
야, 달려, 달려, 멈추지 마.
영차 하차 나이스!
아!
<laughs>
아!
이거 엄청 멀어.
너무 멀어.
아,
너무 멀어. 가는데 한 세월이야.
라장님 어디 갔어?
오! 오!
오!
지금이다. 아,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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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
오, 오, 오. <laughs> 지금이야, 가자.
제, 제, 제발 지나가게 해주세요.
가자!
오케이 오케이 봐줌.
여긴 진짜, 여기 진짜 못 지나간다. 여기 진짜로.
아, 아, 아,
가자. <laughs> 뭐야 이거 보스전이네?
가자!
보스를 파괴. 내 이야기를 말해줄게 꼬마야. 아 본인이 흑화한 계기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. 아니 그렇다고 너랑 이게, 이게 나쁜 사람을 배우면 어떡해.
맞아! 그렇다고 괴롭히면 안 되지!
맞아.
그래 그러다가 네가 라디오가 된다니까.
그건 아니지!
<laughs>
보스가 한 명이 아닌 것 같아. 보스가, 보스가 하나가 아니야. 보스가 날 괴롭히는 보스가 하나가 아니라고.
아다다다다다다.
어 잡았다. 예.
예.
내가 울렸다.
어라?
아!
어라?
아!
<laughs> 이거 보스 못 잡으면 처음부터 다시다 얘들아.
<laughs>
뭐야?
여기 안 맞아 봄수야.
얘들아, 필사적으로 무빙해야 돼! 얘들아!
아, 네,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Escape 코아 봄수 오비 즐겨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즐겼는지 잘 모르겠네요.
야, 진짜 고, 고생 많았다 진짜 나.
아, <laughs> 오늘 오늘 뭐 뭔가 제일 힘들었던 파쿠르였던 것 같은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!